네, 우리 수족들과 함께, 네, 뭐 놀이. 그래. 노이 노이. 오케이. 뭐 표준으로 사방치기라 그러나요? 우리 어릴 때 저거 뭐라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뭐 이렇게 뒤로 던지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뒤로 던져서 뭐 하고 했던 것 같아요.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뭐 일단 지켜보죠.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저기서 X로. 저렇게 X 치는 거 보니까 약간 사방치기 같네요. 대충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비가 온 뒤라서 좀 땅이 좀. 해봐. 야, 힘들다, 이. <laughs> 어릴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엄청 힘드네. 요거는 몽족만 하는 게 아니고, 또니가 그러는데 라오족도 한대요. 그러니까 뭐 라오스에서 다 하는 거죠. 네, 우리 마스코트. 네, 이게 지금 뭐 풀, 유니 네. 풀 줄기 요렇게 해서, 아니면, 아, 요렇게 찢어서, 이렇게 양갈래로 찢어가지고 하나하나 부러뜨려서. 양갈래. 요렇게 부러뜨려 찍고, 요렇게 부러뜨려 찍고, 요렇게 부러뜨려 찍고. 이렇게. 네. 또 옆에 기계 소리가 좀 시끄럽게 나는데, 예, 양해해 주시고, 생활 다큐다 보니까. 저기 시작입니다. 네, 우리 또니는 저거를 얘들은 풀을 찢어서 갖고, 우리도 돌로 했던 것 같거든요. 또한테 보니까 똔도 돌로 했대요, 돌로. 옷 안 입은 애들 없지. 이러다가 저 뒤에서 옷 안 입은 애들 막 몇 명 걸리면 여기 화면 다 날아가는 거야. <laughs> 야, 오지마. 아무도 오지마. <laughs> 미치겠어. 너희들 때문에 그림이 몇 개가 날아간지 몰라. 오지마. 거기 다 서 있어, 거기. 게임의 룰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수족들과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그냥 즐거운 거죠. 어찌됐건 땅을 점령하고 저 땅을 밟으면 안 돼서 저렇게 뛰는 것 같아요. 네.
자기 땅은 밟아도 되고. 저걸 뛰어야 되는 거죠. 오, 깽, 깽, 깽. 멀리 뛰네. 우리 짱이는 운동신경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밟았다고. 어릴 때 이거 속이는 놈들은 커서도 속이더라고. 골프 칠 때 속이는 놈들하고 똑같죠. 저 때부터 정확하게 해야지. 아, 여기서 못 쓰면 걸리는 거구나. 야, 우리 막내가 거기서 나와. 일로 와, 일로 와. 거기서 안 돼, 일로 와. 거기 앉아. 오. <laughs> 네, 오늘은 라면을 이렇게 먹었고, 첫날에 이게 여러분들 뭐가 음식이 많고 뭔가 좀 이렇게 많으면, 네, 첫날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또 또니하고 먹을 밥하고 다 싸왔고, 내일 맛있는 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여랑 오라고 해놨으니까 여가 시간 맞춰서 올지 모르겠습니다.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내일 제가 평소에 그러니까 이번에 한국 가서 굉장히 맛있게 먹고 왔던 음식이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 친구네 가게에 있다가 갑자기 얻어먹은 건데, 로제 찜닭? <laughs> 찜닭을 원래 좋아하긴 하는데 로제 찜닭이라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마트에 우리 또니랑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로제 소스를 팔더라고요. 그리고 순살 닭고기가 있고 거기에 당면을 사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일 우리 연하 애들 오면 좋고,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수족들하고 같이 그거 만들어갖고 우리 또니하고 같이 해서 먹어보도록 하죠. 로제 찜닭. 뭐 스파게티 소스인데 그냥 뭐 끓이면 다 찜닭이죠. <laughs> 그래서 그 소스를 넣고 고추 마늘 이제 이렇게 좀 다져가지고 또 넣고, 이렇게 좀 맛을 내가지고, 안 되면 뭐 다시다 한 꼬집 두 꼬집 요렇게. 어릴 때 저는 저런 거 했던 것 중에 동네 형들하고 그 비석치기, 저희 동네에서 옥대치기라 그랬습니다. 그게 왜 옥대치기인지 모르겠지만 비석치기도 많이 했었고, 뭐 발에다 얹이고 가고 여기다 얹이고 가고 목 뒤에 얹이고 가고 이렇게 맞히고 뭐 하는 거 있잖아요. 멀리서도 맞히고, 그것도 재밌었고, 저희 동네에서는 나이 먹기라고 했습니다. 나이 먹기. 그래서 전봇대 두 개, 양쪽에 서로의 그 본부 아지트가 되는 거고, 상대편 진영을 찍고 오면 뭐 5살 추가인가 뭐 그렇게 해서 나이 많은 사람이 나이 적은 사람 잡으러 다니는 뭐 그런 것도 있었고, 팽이치기, 딱지치기, 뭐 구슬치기는 뭐 저희 당연히 했었습니다.
이걸 지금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저희 딱지치기 할 때는, 제가 84년생이니까, 저희 80년생들, 90년생들 딱지치기 할 때는 좀 달랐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종이로만 했었지만, 저희 때는 코팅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잡지 만드는 종이, 잡지 종이 바닥바닥하니 좋잖아요. 그걸로 두껍게 만들면 그거 좋다고 하고, 거기에서 조금 더 좋은 거 만들려 그러면 내가 이쁘게 딱지를 접어서 거기에다가 테이프를 바릅니다. 투명색 테이프는 좀 안 쳐져요. 까만색 전기 테이프를 쫙쫙쫙 결대로 쫙쫙쫙 감아야, 아, 요거 좀 좋은 거다. 네. 하여튼 그 부르는 말이 있었는데, 하여튼 제일 좋은 딱지가 되는 거죠. 구슬 중에도 막 그런 게 있었고, 구슬도 아, 이게 공감이 가시는지 막 쇠구슬이 있었고, 그 다음에 막 옥으로 된 거 같은 거, 사기 구슬이 있었고, 유리구슬이 있었습니다. 뭐 쇠구슬은 당연히 새거 했고, 그 유리구슬 중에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 그걸 좋아했었어요. 안에 보통 이렇게 뭐 물결무늬처럼 손톱 깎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물결무늬처럼 들어가 있는 게 있었는데, 조그만하게 아무것도 없는 게 좋다 막 그래서 그거 가지고 막 바닥에 갈아가지고 이게 좋은 거다 그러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저희 동네에서는 그랬습니다. 경북 영주입니다. 경북 영주. 어디서? 어? 어디서? 어디가 니들? 니들 어디가? 뭐 어디 가는데 뭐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 그래도 갔습니다. 옛날에 저도 참 놀이 많이 했었는데 진짜 해가 져야 집에 들어갔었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 80년생들, 90년생들 공감 가는 놀이 중에 놀이터에서 저희 동네에서 그 놀이 이름을 탈출이라고 했습니다. 그 놀이터 그걸 뭐라고 해야 되나? 놀이터에 그 미끄럼틀 있고 크게 만들어 놓은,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예전에 저희 윗세대들, 우리 형님들, 그 위에 어른들은 정말 그냥 놀이터에 미끄럼틀 시소가 다 했잖아요. 근데 저희 때는, 저희 때부터 그런 게 생기기 시작했는데 놀이터가 놀이터 다워졌었어요. 이렇게 미끄럼틀 올라 거기에 막 다리도 있었고 막 이렇게 양쪽에 막 이렇게 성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다. 어릴 때 봤을 때 그게 성처럼 보였다. 그래서 거기서 술래는 못 올라오고 뭐 이렇게 내려가면 거기 내려서 땅에 내려가면 깽깽이발 해야 되고, 네, 올라가면 이제 저거죠. 이제 술래가 못 잡고 이제 술래한테 잡히면 다시 체인지하고 막 그랬던 게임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참 재밌었고. 네. 그 다음에 저희 80년생들 굉장히 좀 강하게 컸죠. 물론 이제 저희 어른들도 강하게 크셨지만 저희 80년생들 얼마나 강하게 컸냐. 90년대 초등학교 다니는 사람들. 저희 저기 놀이터에 가면 그게 지구본이라고 했었습니다. 저희 동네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 이렇게 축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죠. 예.
뭐 지금 생각하면 거의 뭐 원심 분리기 같은 거죠. <laughs> 거기에 형들이 다리 이렇게 괴서 한쪽으로 탁탁탁탁 기우면 막 엄청 빨리 돌거든요. 거기 잘못 매달리면 밖으로 나가 떨어져서 얼굴 다 갈아엎고 <laughs> 팔 부러지고. 저희 90년생들이 좀 강하게 큰 것 같아요. <laughs> 정글짐 막 이런 데도 올라가다 넘어지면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 떨어져서 다 골절되고. 에, 강하게 컸습니다. 저도. 구름다리 이런 거. 구름다리도 손 안 짚고 발로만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다가 넘어져갖고 난리 나고. 뭐 매달리다 넘어져서 머리 깬 거는 뭐 한두 개가 아니니까. 얘들도 강하게 크지만 저희 대한민국 90년대 학교 다닌, 초등학교 다닌 애들 다 알 겁니다. 예. 저희 또래들 다 아실 거예요. 강하게 컸습니다. 예. 저희 뭐 보통 넘었어요. 저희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저희 때는 온갖 불량식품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본드처럼 생겼는데 빨대 같은 데다 이렇게 좀 짜가지고 이렇게 부는 게 있었어요. 풍선처럼. 근데 그게 100% 본드 같은 거예요. 그거 환각작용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불법이다 막 그랬었는데 저희 때 막 다 했었고, 메달 뽑기 했었고, 메달 뽑기 누르면 20개 걸리면 난리 나죠. 100원 넣고. 왜냐면 메달 하나가 100원 가치를 해줬었으니까. 어릴 때부터 노름에 아주 그냥. 그래서 요즘에 도박 중독자들이 많나 봐요. 어릴 때부터 조기교육을 해서 그런가. 그 다음에 뭐 뽑기. 뽑기도 엄청 많이 했죠. 뽑기. 종이로 된 거 뽑기 이렇게 뽑아가지고. 야, 막 못된 짓 하는 애들도 있었죠. 막 50원 내고 하나 뽑아야 되는데 두세 개, 세 개씩 아줌마 안 볼 때 뽑아가지고 막 뜯고. 그 다음에 아줌마 뭐 딴이라고 했을 그거 옆으로 안 뜯고 옆으로 눌러서 벌려가지고 몇 등인지 보고. <laughs> 아, 공감대 있으십니까? 네. 그랬었어요. 저희 강하게 컸었습니다. 그래서 뭐 뽑기 하나 뽑아갖고 먹으면 좋았고, 그 다음에 떡볶이 맛있었고, 그 다음에 슬러시 이렇게, 예, 쭉 짜가지고, 그 탄산음료 가지고 이렇게, 예, 아이스크림 만들어주는 그것도 맛있었고. 그때 제가 하루 용돈 뭐 300원, 뭐 300원, 500원 이랬었으니까. 오락 한 판에 100원 막 이랬었으니까. 예. 하루 300원 가지고 나가면 떡볶이 먹을까 뭐 먹을까 고민했었죠. 쥐포 이렇게 둘둘 말아서 팔고, 쫀디기, 예, 쫀디기 튀겨서 팔고 좋았죠. 그래서 항상 선택의 기로에 있었습니다. 300원 가지고 메달 뽑기를 해가지고 이걸 튕겨가지고 <laughs> 20개를 만들어서 하루 넉넉하게 놀 것이냐, 아니면 이 300원 가지고 놀 것이냐. 선택은.
보통 그 메달 뽑기 주변에는, 여러분들 메달 뽑기의 추억 혹시 아시는 분들? 메달 뽑기 그 주변에는 그 메달 뽑기 탕진한 아이들이 옆에서 구경 막 하고 있습니다. 구경하는 다 탕진한 아이들이. 한두 번, 세 번의 기회를 놓친 아이들. 그래서 7개 걸린 아이들한테 야, 하나만 줘, 하나만 줘. 20개 걸리면은 막 몇 개씩 다 줘야 되고. 뭐 내가 눌러줬잖아. 내가 지금 하라 그랬잖아. 지금 노름판에서 노름꾼들이 하는 말들 다 했던. 저는 어릴 때 약간 시골, 저도 시골, 경북 영주가 시골이니까. 그렇다고 이제 뭐 영주 시내에 살아서 농사 짓고 이러진 않았는데, 그래도 저희는 시골이다 보니까 뭐 버스 타고 한 10분, 15분 정도만 가면 수영할 곳들이 많았어요. 저희가 소백산 밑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영주가 소백산 밑이니까, 소백산 밑이 영주이기 때문에 거기 조금만 벗어나면 뭐 소위 말하는 암석층으로 만들어진 계곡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막 다이빙 할 때도 많았고, 물놀이 사고도 많았고, 영주 시내 한복판에도 그런 데가 있었고요. 영주 시내 한복판에 그 서천이라는 천이 흐르는데, 거기에 지명 이름이 폭포입니다. 폭포. 실제로 과거에는 거기가 폭포에서 그 밑에 인명사고가 엄청 많았고, 거기에 소위 말하는 뚝을 쌓았어요. 뚝을 쌓았는데도 그래도 거기 밑에 워낙 깊어가지고 매년 사망사고가 났었던 것 같아요. 그 어릴 때 거기서 수영하면 다 죽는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희 동네 그랬습니다. 태어나긴 대구에서 태어났고, 그 경북 영주에서 자란. 그래서 대구도 고향이고 영주도 고향입니다. 근데 영주에는 태어나기만 해. 아니, 저 대구는 태어나기만 해가지고 영주에서 뭐 유치원, 초중고 다 나왔으니까 뭐 어릴 때 했던 것 중에 다방구 아십니까? 다방구. 여러분들 다방구. 다방구 이름을 알고 제가 했던 기억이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게 참 신기하네요. 어릴 때는 이걸 줄줄줄 외고 다녔을 텐데 다방구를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 다음에 자치기. 예. 자치기 했었고, 뭐 손야구. 저희 때 손야구 많이 했었습니다. 테니스공 그 문구사에서 뭐 500원인 가지고 이제 사가지고 손 가지고 이렇게 치고 야구 그려놓고 친구들하고. 그 다음에 발야구. 그러니까 공 이렇게 굴려주면 뻥 차고 하는 거. 예. 발야구도 많이 했었고. 기억나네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예, 첫사랑 썰부터 해서 한번 풀어. 첫사랑, 예, 행동대장의 첫사랑. 예. 여러분들 술을 모르겠습니다. 지금 촬영 시점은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술을 안 마신 지 2달 정도 됐습니다. 살도 좀 빠진 것 같죠, 여러분들? 이게 뭐 어쨌든 나쁜 것만 안 해도, 예, 이렇게 좋아지네요. 술 생각이 안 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저렇게 서로 땅 따먹기를 해가지고, 뭐 밟아야 될 때, 못 밟아야 될 때 이렇게 해서 하는. 그러니까 어릴 때 이렇게 커야 뭔가 신체의 능력이 좀 발달하지 않나요? 운동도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시골에서 큰 애들이 훨씬 좀 힘도 좀 셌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저 학교 다닐 때 제가 이게 중학교 3학년 때 등치거든요. 이게 중학교 3학년 때 키에 중학교 3학년 때 등치인데, 그래가지고 저도 힘이 꽤 세다고 했었는데 고등학교 들어가서 키도 요만한, 진짜 키도 요만한, 그때 당시 요만한 160도 안 되는 친구였는데 몸은 단단한 친구였어요. 팔씨름했는데 그냥 넘어갔어요. 그냥. 그래서 야, 니 힘이 왜 이렇게 세냐고 <laughs> 하니까 그 친구 하는 말이 몰라 하더니 농약 호수줄을 많이 땡겨서 그런가 보다. <laughs> 그때 그거 웃겼어요. 농약 호수줄 자꾸 땡기니까 힘이 세졌다고. 하여튼 우리 어릴 때 시골 애들 힘이 많이 셌어요. 예. 저도 시골 사람이지만 저희보다 시골 애들 힘이 더 셌어요. 아빠랑 매일 농사 짓고 하는 애들은 근력 자체가 달랐어요. 그 아이들 잘 크고 있나 모르겠네. 제발 제발. 예. 네, 여러분, 우리 샹인데 아까 엄청 울었어요. 왜 울었냐면 머리에 이거 짰어요. <laughs> 짰는데도 아직 많네. 야, 샹이야, 뭐 머리 이런 게 낫냐? 어떡하냐 너. 예, 하여튼 요거 다 낫기를 바랍니다. 냥미라이. 예, 아직도 뭐 많네요 안에. 예. 만지면 여기서 아파할까봐. 네, 우리 애기들 여기서 또 카드 치고 있고 빵개 밥 먹고 있네요. 아까 저거 머리 짜준다가 엄마 애들 팔다리 잡고 했는데 엄마 밉다고 엄청 원망하고 울었어. 아이고, 나도 어릴 때 얹혔을 때 손발 반으로 딸 때 엄마가 미웠단다. <laughs> 네, 이 마을에 숨겨진 친구입니다. 25된 친구입니다. 반응이 상태가 좋습니다. 뭐라고요? 까달라고? 아, 녀석 요거. 굉장히 보니까 이쁜 친구인데 자기가 못났다고 생각하는 친구. 그래서 남자들이 자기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그래서. 노, 미아티는 짜 미아티서. 노, 뭐?